정리하면 모든 게 감정평가 이루어지지요. 경매 물건에 대해서 토지는 토지대로, 건물은 건물대로, 또 같이 나올 때는 토지와 건물 부분을 같이 감정평가 금액으로 일단 <clears throat> 최저 입찰가 내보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렇죠. 예, 예.
근데 감정가 특성상 조금 높이 잡아줍니다.
아, 그래서, 예, 법원 그 법사가는 은행에서 인정 안 해요.
왜냐면 그러니까 조금 높이 잡아줍니다.
예,
왜냐면은 낮게 잡아주면은 이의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약간 높게 잡아주면 살려는 사람들이 높아 그러면 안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감정평가 금액을 살짝 좀 높여줍니다. 근데 말이에요.
거의, 예, 거의 실거래가 비슷하게 잡아놓고.
네, 조금 높이 잡아줍니다. 근데 또 감정평가를 할 때 최근에는 이 법정지상권 소지 성립 여지가 있거나 뭐 유치권 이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거는 또 거기 하자가 된 만큼은 빼고 감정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것들만 깰 수 있다면 실질적으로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 아시겠습니까? 원래는 이 가치에 대한 부분 감정평가 돼야 되는데 하자가 있으면 하자가 있는 부분만큼 감정가격을 떨어뜨리고 진행하기 때문에 이 하자만 내가 치유한다면 감정평가 금액보다 실제 높은 가격에 나는 수익 이 차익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자 있는 물건 중에서 하자가 없는 물건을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공부하는 부분인데 이것보다도 일단 감정평가 금액은 좀 높게 잡아준다. 그런데 내가 감정평가를 평가함을 다시 해야 된다. 그 얘기는 믿으면 안 된다. 이거는 경매가 진행돼서 이 매각되는 날짜까지 시간이 짧습니까? 길입니까?
길어요.
굉장히 길지요. 이때 당시 감정평가는 그 물론 한 달 뒤 합니다만은 이때 감정가와 지금은 틀릴 수가 있죠.
음,
왜? 올라갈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 떨어질 수 있는 부분에서 이 가격을 가지고 맹신하면 안 되고 내가 입찰을 하려는 이 시점에서 이 가격인지 이 가격인지를 내가 나름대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음.
어렵지도 않아요. 실상 귀찮아서 안 가는 거지. 이렇게 정해놓은 상태에서 좀 깊이 있게 들어가면, 좀 예리 있게 잡아낸다 그러면은 내가 낙찰받을 금액을 어떻게 구상하냐면은 정보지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인근 지역 낙찰가가 있고요.
정보지라는 거는 뭐 얘기하는 거예요? 저번에 얘기한 뭐,
유료 사이트
어,
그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그 사건 설명을 해주는 그런 그건 회원을 들고, 예, 그럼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아, 거기 어떻게 들어가요? 나 주소라도, 그러니까 주소 좀 알려주면은, 예.
예. 그러니까 인근 지역에는 낙찰가가 있고
아,
해당 지역에 대한 낙찰가가 있습니다.
아, 저거 되게 도움 되겠다, 그럼.
그럼요. 그리고 이것만 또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거는 좀 예민한 부분이라서 이건 끝나고 유튜브 강의 끝나고 여사님 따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기본적으로 책정하는 부분은 이 부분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 감정평가를 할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감정평가서에 대한 방법이 있어요. 3방식, 6방법이라고 하는데 특히 3방식 중에 큰 방식인데 원가 방식, 수익 방식, 비교 방식이 있는데 이 경매만큼은 비교 사례, 그러니까 거래 사례. 예를 들면 아파트 같은 경우 KB 시세가 매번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매번 정확히 올라옵니다. 근데 한적한 토지라든가 상가는 거래가 빈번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가를 잡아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와 비슷한 상가, 비슷한 토지가 갖고 있는 주변에 얼마에 팔렸는지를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산술평균해가지고 잡아내는 금액으로 감정평가를 잡아내는 거예요.
예, 맞아요.
이럴 때 거래 사례 비교법을 쓸 때 여사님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이 해당 지역이겠죠.
예.
이게 얼마에 팔렸는지. 근데 이게 만약에 거래가 경매가 자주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만은 이거를 또 인정 못하는 부분이 난 이번 달에 받으려고 하는데 이 낙찰 금액이 작년, 재작년 금액이 올라있단 말입니다.
많아요.
그러면 이거를 인정하면 안 되겠죠. 얼마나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
뭐 2020년 그 거래 사례, 뭐 2019년 뭐 비교 사례, 그게 감정거기에 나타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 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해당 지역은 내가 살고 있는 시군구 어떤 지역에 대한 부분이라면 인근 지역은 더 큰 범위죠.
예,
이건 사실 이거보다는 많이 떨어지죠. 정확도가. 대신에 이거를 잘 파악해서 올라가는 건지 떨어지는 것 정도는 구분이 되잖아요.
그렇죠. 난 그게 좋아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임금도 어차피 이 바운더리고 근데 더 자세히 들어가면 해당 지역을 봐야 되는데 해당 지역이 최근 거라면은 많이 적용을 해야 되지만 생뚱맞게 뭐 재작년 이런 거를 어떤 사람은 그걸 가지고 막 올린 막 쓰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참조하되 요 시점이 아닌 내가 들은 이 시점을 참조를 해서 올라가는 건지 내려가는 건지 라는 부분에 맞춰서 정했더라도 내가 투자 목적이면 시세 차익을 목적이라면 내가 정한 금액 이상으로 쓰면 안 됩니다.
어.
왜? 수익률이 떨어져 버리니까. 근데 내가 필요한 사람, 실수요자는 어떻겠습니까? 조금 더 써도 되겠죠. 왜? 내가 필요 쓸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금액을 얼마를 써놔야 되나 이게 상당히 고민되는 거야.
고민되는데 이제 이거는 참조를 하시되 이것조차도 모르는 분 많아요.
투자용이니까 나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이게 유튜브 올려드릴지 말아야지 부분입니다만은 요거 끝나면 또 어떤 걸 봐야 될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상, 중, 하로 나누는 겁니다. 이거는 될까 말까 금액. 이 금액 쓰면 무조건 되겠다. 이건 안 되겠지만 혹시 재미삼아 그리고 어떨 때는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금액이 이렇게 구분 줘서 내가 금액을 나중에 써놓고, 그리고 아까 말씀한 대로 입찰장에 가서 그날 분위기 봐서 이걸 택하든 이걸 택하든 이걸 택하는 겁니다.
음,
무조건 이걸 쓰면 이 금액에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예를 들면 이 금액 쓰면 어떻게 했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쵸? 아무도 안 나타났는데, 근데 내가 꼭 먹어야 되겠다는 부분을 이 금액 써서 떨어지면 또 이 차이가 갭이 작다면 월등히 차이가 나면 아유 그래 주인은 따로 있나 보다 부동산은 그렇게 마음먹을 수 있지만 아슬아슬하게 떨어진다 진짜 필요한 건데 그러면 또 억울하니까 이런 부분을 이런 걸로 이런 통계 자료를 가지고 생뚱맞게 점잖인데 뭐 네가 얼마 써라 뭐 서운한 거 주면 모르겠으면 그런 게 아닐 때는 내가 분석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잡아야 됩니다.
음, 어떤 알 것 같아요. 나는 그래서 그게 되게 고민스러웠어요. 그래서 원장님 같은 경우는 기준을 어디다 둘까? 나름대로 아마 뭐가 있긴 있을 텐데,
이것조차도 모르는 사람 많아요. 이걸 못 본 사람 많아요.
저도 지금 처음 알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또 어떤 사람은 이것만 보고 하는 게 말씀. 최근 거를 봐야지. 낙찰이 전달이 됐다는 이런 걸 보고 또 아파트도
맞아요.